대통령께서 잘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짚고 계셔서 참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
예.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에 가실 때 여사님 모시고 가, 가고 싶어 했을 텐데 그때 건강이 안 좋으셔서 못 가셔서 참 안타까웠습니다.
그때 그 가시기 전에 실상은 그 여사님을 모셔서 오찬을 하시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했었는데 그때 마침 아프셨고 대표님께서도 그때 같이 이제 여사님 뵙고 싶어 하셨는데 그 상황이라 저희들이 말씀도 못 드렸습니다.
예. 예. 네, 네. 네, 네. 네, 네. 네, 네.
예.
네, 네. 우리 저, 어, 남북 관계가 잘 진행이 될수록 김대중 대통령님 생각이 많이 납니다.
예. 남북 관계가 잘 될수록 우리 대통령님 생각이 많이 나신다고요, 대표님께서.
예. 제가 경기도지사를 할 때 김대중 대통령님하고 당이 달랐는데도 불구하고 햇볕 정책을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또 경기도에서 대북 지원 사업을 했지요.
옛날에 그 와이에스 때 그 경기도지사 하셨잖아요. 네. 그때 대통령님께서 햇볕 정책 말씀하실 때 지사님이 당이 틀린데도 불구하고 대통령님 햇볕 정책을 굉장히 지지를 하셨잖아요. 예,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. 예.
예. <laughs> 우리 저 여사님이 더욱더 건강하셔서 한반도에 지금 남북 평화가 제대로 자리를 잡고 또
예, 예, 제가 말씀드릴게요. 예.
예.
잘 안 들린다고 지금 하니까 크게 크게 해서
<laughs> 아, 네, 네. 그리고 뭐 미국과 북한 간의 관계가 아주 좋아져서 수교도 되고 평화 체제가 되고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께서 그 바라셨던 남북 평화가 제대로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
그 사모님께서 더욱더 건강하셔가지고 남북, 미, 미국, 그 다음에 그 세계 평화가 잘 돼가지고 대통령님이 뜻하던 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어요. 예.
네. 네.
지금 제가 조금 각색 좀 했습니다.
아, 그럼요.
<laughs>
<laughs>
완전 저 통역이 중요해.
아, 그럼요.
통역이 중.
우리 저 주승용 국회의원이 국회 부의장 되고 아마 처음 인사하셨.
예.
예, 예.
예, 그렇습니다. 예.
국회 부의장이 되셨습니다.
예. 그 주승용 의원 예전에 그 여수에서 경도에서 한번 같이 식사하셨죠?
예.
예, 이번에 그, 그 부, 국회 부의장이 되셨어요. 예, 그래서 축하 한번 해주셔야 되겠는데. <laughs>
예.
아,
제가요, 이번에 노벨 평화상 그 십일월 칠일 날 발표할 때 열한 시에 그때 오슬로 시청에 갔습니다.
어, 그래요?
예.
오.
그래가지고 콩고 분이 받으셨잖아요.
네.
그때 그 노벨 평화센터를 둘러보면서 그때 우리 김대중 선생님 그 이 다 전시가 돼 있더라고요.
음. 어, 그 전시돼 있죠.
예, 예, 그 앞에서 제가 사진도 찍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
예. 음.
오슬로 시청에 대통령님 초상화도 있고 거기에 대통령님께서 노벨평화상 타신 내용이라든가 이런 게 있잖아요.
전시.
거기서 사진 찍으신 거라고 지금 자랑하시는 거예요.
이번에 노벨 평화상 발표 때 갔었어요.
예, 이번에 가셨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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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우리 저 김동철 위원장이 어, 바른미래당의 비상대책위원장으로 당을 잘 꾸려서 제가 그 대표로 그걸 이어받았습니다.
저기 김동철 의원께서는 우리 때 에, 청와대에서 근무했었거든요. 예, 그렇게 하셨다가 이번에 그 바른미래당 비상대책위원장 해서 잘 하셔가지고 우리 손 대표께서 당선되실 수 있었다고 예, 말씀하십니다.
통역, 통역을 잘하시네요.
<laughs> 아니 저 진지는 괜찮게 잡수십니까?
식사.
식사. 시, 식사 잘하세요?
예, 예.
예.
식사는 다- 원래 소식을 하시기 때문에 조금씩 하시면서
음.
음,
잘 하세요. 예, 예, 예.
항상 깨끗하게 나오시고, 예.
예.
음.